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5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놓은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면 제자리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가서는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과 같다. 그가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면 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바다에 그물을 던져서 온갖 고기를 잡아 올리는 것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면 해변에 끌어올려 놓고 앉아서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들은 내버린다. 세상 끝날에도 이렇게 할 것이다. 천사들이 와서 의인들 사이에서 악한 자들을 가려내서 그들을 불 아궁이에 쳐넣을 것이니 그들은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것들을 모두 깨달았느냐 하고 물으시니 그들이 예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를 위하여 훈련을 받는 율법학자는 누구나 자기 곳간에서 새 것과 낡은 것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예수께서 이 비유들을 말씀하신 뒤에 그곳을 떠나셨다. 예수께서 자기 고향에 가셔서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사람들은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런 지혜와 그 놀라운 능력을 얻었을까? 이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는 분이 아닌가? 그의 아우들은 야고보와 요셉과 시몬과 유다가 아닌가? 또 그의 누이들은 모두 우리와 같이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런데 이 사람이 이 모든 것을 어디에서 얻었을까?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달갑지 않게 여겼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예언자는 자기 고향과 자기 집 밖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는 법이 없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지 않음 때문에 거기에서는 기적을 많이 행하지 않으셨다.
유럽에서는 벼룩시장에서 싸게 구입했던 그림이나 조각이 유명한 화가의 숨겨진 작품으로 밝혀지면서 엄청난 가격에 경매가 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가성비 높은 보물을 찾아서 곳곳에 벼룩시장을 누비는 보물 사냥꾼들도 있답니다. 다만 그들은 작품의 가치를 눈치챈 주인이 가격을 높이려고 하면 관심을 거두어 버립니다. 작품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재판매했을 때의 차액에만 관심을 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작품의 가치에 중심을 두는 사람이라면 분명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고라도 작품을 구입하려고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우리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사야 할 만큼 귀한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천국을 귀히 여기고 모든 것을 들여서라도 천국의 백성이 되라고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만 비싼 값을 치르는 것은 아닙니다. 천국, 즉 예수님도 우리를 극히 값진 진주와 같이 여기시고 당신의 소유를 다 팔아 우리를 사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또 약속을 거절하고 자기의 의를 자랑하며 욕심대로 살았던 우리 인간이지만 예수님은 아직도 우리 한 사람의 영혼을 극히 값진 진주로 여기시고 당신의 살과 피, 목숨을 값으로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더럽혀진 우리를 그렇게도 귀하게 여기시고 당신의 목숨을 값으로 치러 구원하셨는데 우리는 천국이신 예수님을 품고 소유하기 위해 도대체 무엇을 값으로 치렀습니까? 물론 구원은 그 무엇으로도 살 수 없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 구원을 사기 위해 모든 것을 드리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다만 천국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깨닫고 그에 합당한 것을 주님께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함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 갚을 수 없는 은혜이지만 우리의 힘을 다해 감사하며 값을 치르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하나님 자녀의 도리일 것입니다.